Shawty switch on her baby like the seasons. Caught a lick, now she married to the visa. No zip, I just look in European. No bitch, don't know nobody a reason.
쿠션하고 <laughs> 담요하고 있어요. 가루다항공. 따로 챙기실 필요 없습니다. 이 안에서 2시간을 갇혔다가 지금 밥 먹고 있어요. 그래도 기내식은 맥주 기다려.
맥주는 기다리네.
그거 열어줘 봐봐. 직접 김치도 주네.
치킨.
치킨은 자기는 비빔밥, 치킨과 비빔밥도 있어요.
응.
대한항공도 아닌데 비빔밥이 있네. 일당 하나 시켰습니다. 먹고 자려고요. 두 번째 기내식이 나왔습니다. 샌드위치와 구아바 주스. 발리에 도착을 했습니다. 비행기 내리자마자 QR로 health check부터 해야 됩니다. 그렇게 하고 이제 입국을 하겠습니다.
아까 그 이비자 자기한테 준 거.
e비자하고 저희는 e비자 인터넷으로 먼저 전자비자 신청했고 e비자 인터넷으로 신청해서 자동 출입국 심사로 바로 들어왔어요. 빨리 들어와서 세관 신고까지 하고 나오자마자 바로 여기 BNI에서 출금 좀 해갖고 택시 타고 우붓으로 갈 겁니다. 클룩으로 택시 예약하고 왔는데 공항에서 바깥으로 나오자마자 이렇게 체크인하는 센터가 있어요. 클룩. 여기에서 기사님 배정해 주는 겁니다. 우붓의 숙소에 도착을 했습니다. 들어가는 입구가 작아서 길가에 차가 섰어요. 서서 내려서 들어갑니다. 역시 우붓이라서 푸릇푸릇하네요. 여기야 숙소? 예쁘다. 어디야? 여긴 예쁘다. 사파리.
호텔에 도착을 밤에 했어요. 고양이다. 고영이 씨. 어머! 너무 귀여워. 안녕. 영희 씨. 영희 씨 여기 있었어? 오지 마? 왜? 먹을 거 없는데? 안녕. 애기야? 너 애기 같다. 만지지 마? 궁둥이 팡팡팡팡팡팡팡팡. 안녕. 먹을 거 없는데? 없어. 애기야. 없어, 먹을 거. 뭐 208.
끝방이다.
끝방. 이런 거 좋아해. 오, 좋네. 와, 좋다, 여기. 오, 생각보다 너무 좋은데? 오, so good.
We have some tour here.
아, see.
You can have a look, and then when you
와, 우붓에 도착해서 첫 번째 호텔입니다. 너무
조용한 방 달라고 그랬더니 제일 끝에
조용한 방인데 제일 조용한 방 달라도 제일 끝에 되게 좋은 방 줬어요.
2층으로 해서 깔끔해.
너무 좋아. 자기 뒤에 이거 다 나와. <laughs> 숨어 있는데 다 나와. 물 2병, 양치물 2병 있고 꼭 양치물 써야 돼요. 그리고 여기 목걸이도 있고 샤워실도 엄청 커요. 샤워기!
어? 여기 저기 맞아. 저기로 해야 된다고 그랬어.
깜짝이야. 깜짝이야.
해바라기라고.
해바라기라서 여기 욕조에서 <laughs> 샤워해야 돼요.
저거 교체하면 돼.
여기서 교체해야 돼. 욕조도 되게 예뻐요. 발리스럽고. 그리고 따라라라라 룸바. 룸 너무 예뻐. 꽃장식 안 해줬어 왜? 허니문 아니라고? 허니문이라고 얘기해야 되는데. 생각보다 되게 좋아. 생각보다. 우붓에도 다른 호텔 가고 싶은 호텔 예약했는데 여기도 생각보다 너무 좋아요. 2박에 26만 원에 예약했다고 합니다. 밤이라서 밖에 안 보이는데 발코니가 예술이에요. 되게 커요. 되게 큰 소파가 있어요. 내일 아침에 찍겠습니다. 일단은 마트 가서 물하고 몇 가지 그냥 간단한 음식 사갖고 와서 먹고 자려고요.
냉장고는 안에 있는 거는 먹으면 안 된다. 우리가 사온 레몬 맥주만 먹어야 된다. 과자도 먹으면 안 된다.
거는 손대지 않는다.
차는 마셔도 된다. 새소리에 강제기상. 와, 업그레이드 해줬어 또. 테라스가 이렇게 좋아요. 정원이다. 개인 정원이야.
응.
이거 완전 업그레이드. 와, 새소리 너무 예쁘다. 꾀꼬리야, 꾀꼬리. 이것은 진짜 새소리입니다. 발코니가 이렇게 좋아요. 또 룸을 업그레이드 해주셨습니다. 대박입니다. 개인 정원도 있고. 아침에 새소리 때문에 5시 반 강제기상. 아, 근데 역시 새소리와 닭소리. 근데 우붓은 역시 정글, 정글view. 가성비 너무 좋은 호텔이에요. 이쁘다, 호텔. 수영장도 예쁘고. 옆에 방, 요런 발코니 있는 방이었는데 이렇게나 큰 발코니에 개인 정원까지 있는 룸을 주시다니. 또 운이 좋았습니다. 첫날 자고 일어나서 아침 먹으러 갑니다. 안에서도 열쇠를 열고 나갈 수 있습니다. 여행 와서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서 이렇게 아침 먹으러 갈 때가 되게 기분이 좋은 것 같아요. 깜깜한 밤에 보다가. 수영장도 진짜 생각보다 꽤 넓어요. 수영장 꽤 넓어. 저거 봐, 우리 방이 제일 좋은 방. 일로 올라가는 길도 있네. 계단이 있네. 밥 먹으러 가는 길도 너무 예뻐요.
Good morning.
Morning.
이 호텔은 룸 건너편 건물로 가야지 레스토랑이 있어요. 레스토랑도 예뻐요. 여기서 조식 먹으면 됩니다. 네, 앉겠습니다.
Can you sit outside?
여기 나무도 있고 너무 좋다. 덥지도 않고.
Yeah, here. Thank you.
날씨가 안 더워요, 아침에는. 아침에는 날씨가 딱 적당한 날씨.
Thank you.
Watermelon juice and ice coffee. Enjoy. Terima kasih.
Thank you.
Watermelon. 이 호텔 아침은 메뉴 이렇게 코스로 나오는 거예요. 샐러드. 잘라?
Thank you.
Enjoy. 발리의 첫 스무디 bowl. 먹어보겠습니다.
Banana cake and pisang laut. Enjoy.
Thank you. 대따 많이 주네, 아침부터.
어?
아침부터 대따 많이 줘.
이건 뭐야?
바나나 아니야?
응, 바나나.
구운 바나나?
하여튼 건강한 음식이야. 잘 나오네. 맛있습니까?
음.
맛있어?
음.
You know I want you, yeah, yeah. But be mine. Oh, baby, you're so fine. You got them hard eyes. I know that you can feel it too. Me and you, yeah, you know what I want you to do. Put a label on it. You gotta pop the question, push and make a promise. I'll take you to my heaven if you want a girlfriend in a love like this.
Gotta put a label on it. You gotta pop the question.
잠겨 있어, 잠겨 있어.
어떻게 여는 거야? 아, 이렇게 여는 거야? 문을 못 열어. <laughs> 문을 못 엽니다, 전. 너무 좋아요. 와, 진짜 좋다. 하늘 보이고 새소리 나고 너무 좋아.
어떻게 13만원짜리 방 마음에 드십니까?
13만 원 아니 이거 한 가성비 최고인데?
응.
어떻게 13만 원 방이 이래? 우리 업그레이드 해줬어요.
2박에 26만원이었습니다.
<laughs> 자기가 설명도 안 해. 좋습니다.
설명이 아니라 자기한테 얘기해 주는 거야.
설명하면 좋지 뭐.
응?
이런 것도 줍니다. 꽃도 줍니다. 예쁩니까?
이쁩니다.
요가하러 고고! 요가하러 갑니다. 호텔에서 걸어서 15분 정도 걸어가면 유명한 요가원이 있어서 아침에 발리의 일상은 먹고 요가하고 사랑하고.
괜찮아?
아침부터 역시 우붓은 차가 엄청 많아요.
말 조심하고.
그리고 우붓에서 오토바이 타는 거는 굉장히 위험한 거래요. 오토바이가 얘네 나라에서 딴 면허증만 허가가 되는 거고 그냥 여행객들이 타는 건 다 무면허래요. 그래서 사고도 많이 나고 해서 오토바이 타지 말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오토바이를 탈 거면 그랩으로 불러가지고 오토바이 택시를 타고 이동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요가원 가는 길에 대형마트가 있어요. 호텔 위치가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과일 요거트,
과일도 아침에 과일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역시 여행 오면은 마트에 오면은 이런 이색적인 과일.
코코넛 요거트, 그릭 요거트.
코코넛 요거트 맛있겠다. 사 먹어봐야 되겠다. 이야바.
우리나라 여행객들이 다 쓸어가는 야바. 어저께 저녁에 먹어봤는데 맛이 괜찮았어요. 우붓 교통지옥 장난 아닙니다. 그리고 사람 다니는 보도블록이 되게 작고 위험해요. 교통불충해서. 그래서 이거 걸어 다닐 때 수시로 발밑을 봐야 된다고.
수시로 발밑을 봐.
계속 뒤에서 잔소리해. 짜낭사리. 힌두교에서 그거 하는 거야. 제물로 바치는 거야. 그치?
네. Good morning.
바람 불면 시원해.
어우, 시원하다.
시원해. 아, 여기 사람 없는 골목 너무 좋다.
그래, 그래. 어우.
쭈쭈쭈 근데 뒤에 큰 애가.
<laughs> 큰 애가 나.
큰 애는 좀 무섭다.
아니야, 가.
큰 애가 무섭진 않은데 좀
이쪽, 이쪽.
저 아저씨 선생님 고수의
선생님 같아. 고수의 느낌이 그냥.
느낌.
물씬.
저런 선생님한테 배우면 안 돼. 너무 고수야. 어디로 가는 거지?
이쪽 클래스 중인가 보다.
오늘은 클래스 이런 야외 정원에서 즐기는 요가라니 너무 행복한 거 아닙니까? 예쁘네요, 예뻐.
리셉션.
일단 여기는 예약 안 하고 왔어요. 와가지고 10시가 기초반이라서 이서방을 위해서 기초반을 예약할 거예요. 저는 중급 이상 할 수 있는데. 그치? 난 중급 이상 할 수 있는데 자기 때문에 기초를 해야 되는 거야.
어?
그래, 안 그래?
예.
So this
필라테스.
오케이.
building, 이거는 3층.
한편.
네, 계산은 스튜디오 앞에서
3층.
오케이.
해주세요.
아, terima kasih.
Thank you.
저기 이 건물 3층에서 필라테스 수업이 있어서 필라테스를 받으러 가보겠습니다. 10시부터 11시까지.
요가반에 있는 레스토랑. 요가하고 간단하게 음료 마실 수 있는 레스토랑. 레스토랑이네. 왜?
힘들어.
이때 예쁘잖아.
우리가 풀렸어.
여기는 요가하고 이렇게 쉴 수 있는 공간들이 예쁘게 있어요. 너무 살고 싶다. 매일 여기 와서 요가하고 필라테스하고 그러면서 살고 싶네. 자리 꽉 찼어. 댄스 배우는 데도 있나 봐요. 여자끼리 오면은 댄스 하는 것도 재밌겠다. 요가반에서 진짜 가깝다. 피서 났어요. 아, 논 다 갈아엎지 않았어 아직. 논밭 view 유명한 피손에 왔습니다. 똥 있어요. 아우 예뻐. 어우 시원해. 여기로 들어오기. 아, thank you.
밥이야?
미고랭 구이
미고랭. 이게 나시고랭 같은데?
나시고랭 알리올리오가 나왔습니다. 빙땅 레몬. 이게 코코넛이야?
응.
코코넛? 코코넛 워터를 그 코코넛 통째로 안 주네.
스몰이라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야.
아,
위하여.
이게 힘든 요가 때문에 멘붕이. 아, 이거 빙땅 레몬 너무 맛있어요. 2도밖에 안 되는 맥주. 그치? 2도?
응.
네, 5도고. 살짝. 맛있어. 첫 나시고랭. Crispy pork가 올라간 나시고랭. 먹어봐. 여기도 모닝 글로리 있었을까? 모닝 글로리 있어서 같이 시킨.
응.
맛있어?
응.
이게 더 맛있어?
고춧가루랑.
얘네는 항상 발리 인도네시아는 이렇게 새우칩이랑 밥을 먹어요. 그게 신기하지 않아? 이게? 새우칩에 올려 먹는 거지.
응.
맛있는데?
응.
느억맘 소스랑 먹으면 맛있겠다. <laughs> 느억맘은 태국이지. 신기한 일이긴 한데 먹으면 묘하게 어울려요.
신기하네.
되게 잘 어울려.
음.
같이 먹는 게 더 맛있어.
그러니까.
우리 고기 쌈 싸 먹는 것처럼. 얘네도 그냥 먹진 않았을 거야. <laughs> 맛있으니까 먹었겠지. 손에서 유리 2개, 음료 2개 해서 25,000원 정도 나왔어요. 맛은 괜찮았습니다. 지금 밖에는 waiting 줄이 장난 아닙니다. 피손 rice view가 진짜 좋아요. 밖에 앉아서 먹고 싶었지만 좀 덥고 또 흡연존이라고 그래가지고 저희가 안에 앉았어요. 근데 너무 이쁘다. 우붓 길거리에 상점이 많은 곳을 지나가고 있어요. 밥도 맛있게 먹고 요가도 하고 아침을 알차게 지냈답니다. 근데 여기 진짜 길이 너무 위험해요. 중간중간에 보도블록에 싱크홀이 있어요. 발 빠지면 큰일 납니다. 이제 코코넛 아이스크림 먹으러 갈 거예요. 우붓의 이런 여유로운 분위기. 상점이나 사람들 보면 되게 여유로운데 차 오토바이는 장난 아니에요. 경치는 좋고 정글인데 오토바이 때문에 매연이 심합니다. 요가하고 힘들다고 뻗었었어요.
예. 다리가 아직 풀려 있어요.
그거 했다고?
예?
그거 했다고?
예.
티켓 to the moon하고 쏘리 이건 이거 가방.
아니, 이건 여기는 소리. 오.
응.
오시오, 오시오.
시원해. 우리나라 사람들이 다 들리는 티켓.
저는 스윙백을 보려고 그랬는데,
이거 이쁘다, 이 색깔. 매봐. 어울려. 뒤로 매야지.
응?
<laughs> 뒤로 매봐. 아니, 이렇게 해가지고 뒤로 백을. 괜찮은데? 괜찮아. 이게 얼만데? 4만원?
아니, 4만 원이 안 되는 거지. 35,000원.
다른 색깔.
여기
이런 색, 이 색도 이쁘다.
아니야, 이거는 해먹이야, 여기는.
아, 이거 해먹이야? 이 색?
이거 하나밖에 없는 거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 얘는
이게 해먹 만드는 그 천으로 만든 가방이네.
이런 에코백은 별론가?
재활용한 별로야, 완전 별로야.
<laughs>
그 요가 선생님들이 들고 다니는 것 같아.
응?
이게 재활용한 거야?
그 parachute 재활용인 것 같아.
해먹이 우리 그때 왔을 때는 저 해먹 사고 싶다 그랬었는데.
해먹을 사고 싶었어.
그때 해먹 사고 싶어 했잖아. 4만 원. 티켓 더문에서 가방 득템. 이제 아이스크림 먹으러 go go. 키스 코코넛 아이스크림 드디어 왔어요. 저는 이거 먹을 거예요.
하나 거 나눠 먹자.
이거. 아이스크림 Two scoop.
Two scoop. 응.
아이스크림. 직접 코코넛을 여기서 코코넛 아이스크림이 나왔어요.
아.
왜? 완전 맛있어요. 진짜 맛있다. 그치? 과하게 달지도 않고. 코코넛 아이스크림은 저렇게 긁어서 같이 먹어야 됩니다. 식감이 있지, 긁으니까.
음.
오, 먹자랄. 맛자랄 아니라 먹자랄.
됐어? 먹어?
먹어. 먹자랄. 키스 아이스크림 우리가 먹고 나오는데 또 줄 엄청 섰어. 우리 먹고 나오니까 또 줄 엄청 섰어. 너무 웃겨.
Call you from the road, the world's turned into gold. Just wanna hear your voice telling me something I don't know. Minutes turn to hours, the night feels like it's ours.